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네, 오늘도 나눔 이벤트 촬영을 해서 남기려고 이렇게 퇴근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9일 이제 12시 19분입니다. 이제 다 퇴근하고 없고요. 저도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구브라더스가 와 있습니다. 얘는 왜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일단 오늘 나눔 이벤트 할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이것도 기간이 사실상 좀 지났는데, 하나는 SATA의 정밀 드라이버 펜 40세트입니다. 지금 40만 이벤트 기념으로 해서 이벤트를 제품으로 다 레이저 각인을 해가지고 요번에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은
와.
<laughs> 그리고 하나는 2020년 마지막에 이제 스탠리가 새겨진 블루투스 5개, 그거를 이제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벤트는 좀 늦게 발표하는 건 있어요. 이제 저도 업무가 있다 보니까 좀, 네, 여기 보시면 제가 까먹진 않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SATA 정밀 드라이버 발표 날 한참 지났죠. 이제 어제 발표했어야 되는데 <laughs> 오늘 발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탠리 이어폰은 저번 달 25일 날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오늘 발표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 일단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벤트 당첨자 란으로 가서, 자, 이제 세 번 놀랄 정밀 펜 툴입니다. 40분, 40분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정밀 드라이버예요. 정밀 드라이버인데 이게 일반적으로 나온 전부 뭐 샤오미나 이런 것도 전부 다 24피스로 나옵니다. 구성은 비슷한데 이게 나오는 이런 뭐라 해야 되나, 이제 기계를 사용할 때 보관되어 있는 그런 만듦새, 퀄리티 뭐 이런 거에 대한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이벤트 응모하신 분들은 24,324분이시고요. 자, 이거를 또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나눔 이벤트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 개인정보가 또 나오기 때문에 여기 연락처가 <laughs> 자, 이게 2만 분이 넘어가면은 속도가 좀 많이 느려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왔습니다. 자, 왜 찍고 있냐 나를. <laughs> 찍지 마, 찍지 마, 피곤하다. 자, 일단 지금 여기에 선택된 분들을, 응모하신 분들을 중복 응모자 분들이 계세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중복 걸러내기를 통해서 응모하신 분들을 제가 골라내야 됩니다. SATA. 자, 여러 번 응모하셨어도 제가 한 번 응모한 걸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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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여기 보시면은 요분 박재필님, 예, 두 번 응모하셨네. <laughs> 이렇게 다 뜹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 번 응모한 걸로 됩니다. 두 번째부터는 제외가 돼요. 오재관님, 뭐 이렇게 일부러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몰라서 계속 응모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이제 두 번씩 이렇게 응모하신 분들은 제외가 된다. 자, 이제 지금 처리 중입니다. 중복으로 응모하신 분들 처리 중이고, 아, 저번에 추첨했는 걸 이걸 정리를 안 했지 싶은데 정리가 됐는지 한번 보고, 이 다음에 추첨 엑셀로 넘겨서 이거를 중복을 걸러내고, 지금 아직 이게 인원이 많으니까 계속 이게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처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한 5,000분, 10,000분까지는 어떻게 되던데 한 2만 분, 15,000분 넘어가니까 이게 뻗을 수도 있더라고요. 지금은 안 뽑고 있습니다. 예, 이제 중복으로 신청하신 분들을 솎아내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아, 진짜 오래 걸린다. 지금 아직 처리 중이에요.
야, 진짜 진짜 오래 걸리네. 지금 여기 지금 스크립트 실행 중이라서 아직 열로 안 옮겨졌어요. 한 두세 번 응모하셔도 한 번으로 처리되니까 어차피 연락처를 적는 란이 있지 않습니까? 연락처가 중복이 되면은 그거는 이제 한 번으로 저희는 인정을 합니다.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컴퓨터 좀 좋은 걸로 바꿔요.
<laughs> 아니, 컴퓨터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 이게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라고 이제 인터넷으로 하는 거라서 웹에서 지금 느린 거지. 와, 지금 25,000명 분이면은 내가 거래처 6,000 군데 정리했는데도 그것도 몇 시간 걸리더라.
음.
와, 진짜 오래 걸리네. 큰일 났네.
야, 이거 근데 진짜 좀.
이거 왜, 어휴, 큰일 나겠는데. 큰일 났다 진짜. 옮겨지지가 않는다. 야, 아, 여기 적혀있네요. 최대 3만 명까지 돌릴 수 있음. 저희 이제 형님이 만들어준 <laughs> 엑셀 프로그램이라서. 뭔가 되려고 한다. 아닌가? 됐다 됐다. 아유, 이제 넘어왔어요 이제. 와, 진짜 이렇게 많이 응모해 주시다니. 뻗겠다. 자, 이렇게 이제 골라지고 있습니다. 아, 됐다 됐다. 아유. 자, 이제 이거를 추첨 시트로 옮깁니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참. 이제 추첨 엑셀이 있어요. 이쪽으로 넘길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첨 인원을 이제 40분을 골라서, 나왔다 나왔다. 이거는 금방 되네요. 아, 안 되네.
됐다. 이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갔네요. 아, 진짜 여기 이제 랜덤으로 추천하는 란으로 또 옮깁니다. 이 과정이 이제 쉽지가 않아요. 공정하게 하려고 정말 이제 기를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이제 당첨 개수를 적으면 돼요. 당첨자분은 40분, 40분께 이벤트를 하고요. 이제 제가 엔터를 치면
와.
이렇게 40분의 응모자분의 성함과 이제 이건 전화번호 뒷자리입니다. 이름이 지흥빈님, 박혜길님, 김현옥님, 김선웅님, 안병훈님, 원윤희님, 정재우님, 박비호님, 송기호님, 신지환님, 이상은님, 조현철님, 한동주님, 은태동님, 박무성님, 정헌섭님, 송광록님, 이문호님, 송성협님, 김연옥님, 김만진님, 유완영님, 유인영상님, 조기문님, 유재수님, 신정수님, 서을수님, 이융재님, 홍성호님, 박형진님, 손성용님, 석양현님, 김태경님, 강범종님, 김진욱님, 이승현님, 이회광님, 전형선님, 김경숙님, 방재상님, 이렇게 40분 당첨되셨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제가 박수를 쳐야 되는데 일단 그렇지. <laughs> 야, 이렇게 이벤트가 힘들다, 야, 이게.
아, 진짜 수고 많으십니다, 형님.
쉽지가 않아, 이게.
와, 2만 통이면 진짜, 와. 말이 2만 통이지.
그래, 아, 참. 여기다가 또 남겨놓고, 이거는 SATA 펜 40분. 그리고 이번에는 스탠리 블루투스. 자, 이제 이걸 이제 당첨자를 정리를 하고, 이제 이 시트를 또 비워서 다음 추첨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추첨했는 시트를 비워야 돼요. 또 이제 추첨을 해야 되니까.
됐다. 어우. 잠깐만. 이게 7인가? 아헤. 아이고. 내가 지금 엉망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다. <laughs> 잘못 만졌다 내가. 아하. 큰일 났습니다. 뭐 잘못 만졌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여기. 뻗었어. 이럴 수가. 자, 일단 SATA 펜은 당첨자 추첨이 완료됐고요. 와, 정말 느리다. 큰일 났다. 와, 지금 2만 분이 넘어가니까 이게 뻗어버리네요, 그냥. 그래도 이제 이벤트 발표를 하고 뻗어서 다행입니다. 그 다음은, 자, 그 다음에는 2020년 감사 이벤트 블루투스 이어폰 5명, 네, 이벤트입니다. 이게 스탠리에서 나오는 이벤트성 제품인데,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려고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좀 참여하신 분이 6,625명, 6,625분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이것도 이제 바로 응모를 추첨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피곤하니까 빨리 해볼게요. <laughs> 너무 피곤하다. <laughs> 너무, 너무 피곤하다. 이것도 개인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6,000분 정도면 이제 조금 빨리 될 거예요. 아까는 그 무슨 25,000분 건이라서 좀 아유 참.
자, 이거를 설문지 응답 시트 추첨 엑셀. 일단 중복을 걸러내야 됩니다. 오, 아유, 카메라 이거 안 했구나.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아까 이제 스탠리 블루투스죠. 중복으로 참여하신 분들을 제가 솎아내야 됩니다. 아까 추첨 엑셀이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다. 아, 추첨 엑셀이 정리가 됐네. 자, 여기 이제 금방 끝났죠. 요렇게, 요분은 한번 참여하셨는데, 한번 보자. 권현욱님. 이 전화번호를 앞에 이렇게 콤마를 찍었네요. 이분은 내가 이걸 바꿔드리자. 연락처에다가 이상한 기호나 이런 걸 넣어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 요분은 이제 두 번 응모하셨고요. <laughs> 김현수님 두 번 응모. 옛날에 이제 군대 고참하고 이름이 똑같으시네요. 그분 아닌가? 김진수님 이렇게 두 번, 세 번 해도 한 번으로 응모한 걸로 됩니다. 자, 이렇게 중복을 걸러내고, 요거는 이제 금방 될 거예요. 금방 되네. 어우, 다행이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첨란으로 옮깁니다. 오, 이게 왜 SATA로 돼 있지? 뭔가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추첨란으로. 뭔가 오류가 있다. 아, 됐다. 오, 밀어붙이면 되는구나. 5분께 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양성현님, 김남진님, 양창용님, 홍성구님, 박상윤님 이렇게 5분 당첨되셨습니다. 뒤쪽에 있는 번호는 휴대폰 번호 뒷자리고요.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제가 평소에 이렇게 퇴근도 늦게 하는데 요런 이제 이벤트 발표를 왜 하고 있냐면, 이게 또 당첨 안 됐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욕을 남겨 <laughs> 놓는 <laughs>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 이해해달라, 이런 뜻으로 계속 남기고 있습니다. 하여튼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계속 응모해 주시고, 자, 일단 늦은 저녁인데 안녕히 주무십시오. 하여튼 고맙습니다.